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건 어려서부터 교사, 주일학교 간 교사들이 항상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어, 할수록 이렇게 가르쳤죠. 그래서 그 어, 들은 말씀이 우리 마음에 새겨져서 우리 마음에 새겨진 그래요.
아멘.
그냥 알고 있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알고 있는 지식으로 있으면 안 된다. 내 안에 새겨져 버려야 된다.
아멘.
새겨져 버려야. 그게 다른 게 들어간 전신갑주. 우리가 전에 여기서 설교를 하면서 하나님의 가시면류관을, 십자가를 보면서 하나님의 가시면류관을 생각하고 그 피만 생각하여도 내 험한 것이 떠나는데 이 떠난 뒤에 그냥 있는 것이나 하나님의 영광으로 써야 돼. 이 머리가, 우리 사람의 머리가 하나님의 영광으로 쌓여집니다.
아멘.
죄인 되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됨으로 인하여 의인 되는 것은 그 믿음으로. 믿음이 그냥 우리가 믿음, 출발이 이, 이 출발을, 출발이 믿음인데 이 믿음이 그만큼 중요하고 다음 가는 거 아니에요? 길이 선택된 뒤에 그 길을 떠나는 것이지, 길을 선택을 잘못하고 아무리 달려가봐야 끝판에는 끝납니다. 그 우리는 예수를 믿는 길이 이거든. 이게 영생의 길이라는 거예요.
아멘.
생명의 길이라는 거예요.
아멘.
이거 우리는 언제 배웠냐? 이, 이 말씀 한 절만 알아. 우리가 어렸을 때 그냥 빵 먹으면서 그냥 또 이 교회 다니면서 그렇게 요절 말씀 다 낭독해. 그런 분들이 지금 한국에 많이 계시거든요. 한국에. 그러니까 그런 연대가 보면 지금 육십 대, 오십 대, 칠십 대. 제가 그렇게 요절로 쭉, 그때는 성경이 없었잖아요. 온전한 성경이. 쪽복음 갖고 배우고, 우리 홍옥 목사님 같은 시절에는 쪽복음, 쪽복음. 이 성경책이 없었잖아요. 그 요한, 그 요절 말씀으로 이렇게 했잖아요. 이제 그러한 그 신앙들이 지금 막 세상으로 너무 바쁘다 보니까 다 잊어버려가지고. 그래가지고 그걸 잊어버리니까 지금 이 시대는 이걸 리바이벌하지 않으면 안 되는 시대라는 거예요.
아멘.
다시 펴내야 돼.
그 한국의 부흥의 역사, 부흥의 역사를 이뤄내야 된다. 네? 이걸 강하게 하지 말라니까. 이게 믿음 중요하지. 내가 믿는 그, 그 믿음, 그 주님을 완전히 펼쳐내야 된다. 펼쳐내. 이 시대. 그래서 여기까지는 그게 적은 시간이 아니거든요. 적은 시간이. 이 청소년 범죄 예방하고 전실 비둘기, 에, 비둘기 범죄 예방하고 쭉 지금 수십 년을 이렇게 내려오면서 하고 있잖아요. 모양만 사람만 조금씩 바뀌었을 뿐이지 여기를 거쳐서 많이 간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거 왜 하는데? 왜? 국가의 어린이들 그 말씀 요절로 지금 키워나갈 유년 시절의 애들이 없단 말이에요. 다 이런 것이 여기 포함된 거 아닙니까? 이러한 것들이. 그래서 여기서 이 일을 위하여 또 이 일이 중요히 여겨서 이 일도 하면서 이제 그들이 다시 한번 가슴을 열고 세계를 향하여 복음을 들고 나가지 않아야 되겠느냐는, 우리가 다시 한번 내 가슴에 손을 얹고 정말 믿음이 돈독한 사람을 통하여 가슴을 열어야 된다.
아멘.
내 가슴을 연다는 것은 그냥 열리는 게 아니잖아요. 주님의 은혜의 빛, 불, 빛이 들어가요.
아멘.
성령의 불과 주님의 빛이 들어가야 돼요.
아멘.
참 빛 대신 그 주님이 들어가면 된다.
아멘.
성령의 불과 주님의 빛이 들어가면 돼요.
아멘.
성령으로 깨닫게 하시고 그 주님이 내 안에 이 세워지면 돼요.
아멘 주여.
그래서 이 이렇게 모여진 자들이 여기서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이 시대가 그렇습니다. 내가 문제입니다. 이렇게 알지 못하고 이렇게 무엇인가 그냥 쫓을 만한 거 쫓아봤는데 그게 제대로 간 게 아니었구만요. 오직 말씀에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고리가 고리를, 고리가 고리를, 구슬을 꿰듯이 나가요. 이건요 하루가 아니라요 밤새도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도 계속 계속 이어져 갑니다. 이 기록의 말씀을 연결돼서 계속 우리의 삶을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또 이 국회 성전과 국회 기도회가 이렇게만 갈 수 있도록 사람을 통하여 무엇을 얻고자 하는 거냐, 오직 이를 이루시는 행하시는 그 여호와 그 힘으로 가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정말 비워지고 이렇게 오셔서 앞에 삼백 용사도 같이 가지만 뒤에 또 이를 묵묵히 바라보면서 기도로 또 오시지 않더라도 밖에서 칠천 용사와 같이 주목하여 이곳을 향하여 생각만 주셔도 여기에는 함께 되는 그 은혜가 넘친다. 오직 여호와로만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오직 그 이름으로만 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거 하더라도 이 시간을 통하여 이런 마음이 우리는 부족하고 세상적인 참 들어오지만 진리의 영, 보혜사의 영역 말씀으로 가르쳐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깨게 하시고 다시 깨게 하시고 다시 한번 생각해 하시고 우리 험한 것들 버리게 하시고 덜어내게 하시고 거품을 걷어야 거품을 걷어내야 되는 겁니다. 이 거품은 세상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오직 예수로 갈 수 있는 귀한 은혜를 주셨고 또 제가 또 <laughs> 은혜를 많이 받고 여기 함께하는 일원으로서 엄청난 축복의 예, 말씀을 주시고 양식을 주셔서 우리가 힘들지 않고 든든함으로 갈 수 있는 귀한 은혜를 나눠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이 시간은 또 이제 우리 여기 청소년 범죄 예방학교 대표로 계시는